안녕하세요. 쉽고 재미있는 이지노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돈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해요. 그래서 화폐의 개념과 역사, 또 화폐의 시스템의 특징, 그리고 돈이 돈이 되기 위한 조건, 화폐의 본질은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 거고요. 마지막은 여담으로 조선시대 주막에서 있었던 기가 막힌 신용거래 시스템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파운드화의 유래인데요. 파운드화는 사실 무게단위 파운드에서 유래했습니다. 영국 왕실이 돈이 필요했는데 영국은행에 돈을 빌려오는 과정에서 채권을 발행하는 방식을 택하게 되죠. 영국 왕실이 가지고 있었던 은을 담보로 채권을 발행합니다. 영국은행은 이 채권을 매입하고요. 이 채권은 나중에 은, 일정량의 은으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채권이었죠. 영국은행은 이 모델 그대로 화폐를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갖습니다. 즉, 파운드화 지폐를 발행하는데 이 파운드화 지폐를 가지고 영국 왕실에 가져가면 오 파운드짜리는 오 파운드짜리 은으로 교환해줬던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지폐를 동인도 회사에 유통을 시켰고 동인도 회사가 이 파운드화 지폐로 임금과 거래대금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이 파운드화가 거래되기 시작했고 이 당시 이 파운드화로 영국 왕실은 세금을 어, 납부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시장에서 이 파운드화로 거래를 진행했습니다. 뭐, 하지만 지금은 이 파운드를 가져간다고 해도 은이나 금으로 교환을 할 수가 없고요. 어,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후에는 지금은 정부 신용 기반의 신용화폐로 그렇게 작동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달러 역시 어, 초창기에는 이렇게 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거였는데요. 어, 천구백십삼 년에 연방준비제도은행이 그 처음에 설립이 됐고 십 년 정도 지나서 있었던 지폐인데 보시면 일정량의 금으로 교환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문구가 서 있습니다. 한편 링컨도 화폐를 만든 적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 금, 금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화폐가 아니라 이 당시에는 정부가 발행한 화폐, 정부 신용 기반의 화폐였습니다. 그린백이라고 불리는 이 화폐는 뒷면이 초록색이었기 때문인데요. 이것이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었던 이유는 국세를 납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 이 지폐는 금으로 교환할 수는 없지만 모든 공과금이나 정부 세금을 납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믿고 이 화폐를 시장에서 통용을 했던 거죠. 그래서 어, 저, 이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은 이 정부 신용화폐를 미국 연방준비은행에서 찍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연방준비은행이 찍어내는 종이가 어떻게 해서 돈이 될까요? 이 돈은 결국 가치교환의 수단이기 때문이죠. 아까 그 화폐들이 모두 통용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가치교환의 수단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인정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서 돈 자체가 가치를 갖게 되고 돈으로 돈을 버는 금융업도 등장했던 겁니다. 화폐 역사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처음에는 사실 뭐 조개 껍데기나 이런 걸로 시작을 했고요. 또 한 가지는 그렇게 거래를 기록했던 뭐 장부들을 가지고 또 어, 화폐처럼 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쨌든 뭐 조개라든지 이런 가죽 가지고 했기 때문에 지금도 뭐 일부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달러 대신에 bucks라고 해요. 뭐 ten bucks, 뭐 hundred bucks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동물 가죽 하나하나를 buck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한 장 한 장을 bucks라고 해서 지금도 그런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게 어음화폐, 상품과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자체가, 채권 자체가 이제 화폐가 될 수도 있었고요. 그 다음은 금, 은과 교환 가능한 권리, 이 금은의 희소가치에 기반해서 화폐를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는 세금을 납부할 수 있는 권리, 즉 정부의 신용, 이건 미국뿐만 아니라 정부의 신용에 기반한 화폐가 됐었고요. 이거는 이제 달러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리고 달러는 특히 석유를 구매할 수 있는 권리, 어, 지금 이 차 산업혁명에 기반한 모든 뭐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지금 생활 필수 자재인 석유를 구매할 수 있는 권리가 지금 달러 가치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돈이 돈이 되기 위한 조건에 대한 좀 더 깊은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아까 처음에 어음화폐가 있었잖아요. 이런 차용증서는 사실 신용이긴 하지만 완벽한 화폐는 아닙니다. 이게 화폐가 되려면 다른 사람들도 이 화, 이게 화폐가 된다는 것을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누구나 인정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양도 가능한 신용이라는 얘기가 나온 건데, 그러니까 즉 어, A가 B에게 돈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B는 이걸 가지고 화폐처럼 쓰고 싶어요. 이 차용증서를. 이게 양도 가능하려면 C한테 돈을 빌리려고 할 때, 아, 내가 너한테 돈을 지금 줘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대신 나는 돈이 없지만 A한테 가서 받을 돈이 있으니까 가서 받아라. 즉 B가 A한테 이만 원을 빌려줬고 다시 C한테 뭐 삼만 원을 빌리려고 할 때 A한테 가서 이만 원 받고 나한테 지금 만 원 받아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거를 인정을 해줘야지 그게 신용이고요. 그게 화폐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작동을 하려면 첫 번째, C는 어떻게 믿어야 돼요? A가 내가 갔을 때 돈을 갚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과정을 똑같이 다른 사람에게 할 때도 다른 사람도 이 과정을 믿어준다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화폐가 화폐가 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즉, 상호 간의 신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화폐는 이런 신용 시스템에 기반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돈이라는 책을 쓴 사람은 화폐가 거래의 수단이 아닌 어떤 사회적 기술, 신용거래 뒤 정산을 하는 그런 메커니즘, 이 신용들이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이어지는 그런 사회적 기술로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처음에는 화폐의 액면 금액으로 표시되는 뭐 만 원이면 만 원, 오만 원이면 오만 원 이런 추상적 가치 단위라고 볼 수도 있지만 결국은 서로 받아야 되는 돈의 액수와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신용거래 시스템도 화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오는 것들이 지금 블록체인이라고 나오는 것들이 결국 이런 식으로 누가 얼마에게 빚을 졌고 그걸 얼마에게 받을 수 있다라는 이 시스템 자체를 암호화폐를 통해서 분산을 시켜서 이거를 화폐처럼 쓰겠다는 것이 블록체인 암호화폐의 이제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삼자에게 채무자의 채무 상환 의무, 즉 어, 내가 쟤한테 받을 게 있으니까 가서 대신 받아, 이런 것들이 블록체인 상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하고 그것에 대한 검증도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이죠. 어, 그런데 이런 신용거래 시스템이 사실 뭐 가장 혁신적인 지금 화폐 모델로 인정받고 있지만 조선시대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 조선 주막 네트워크가 굉장히 참 신기했는데 처음 가는 곳에서 돈을 맡기고 영수증으로 교환을 합니다. 내가 백만 원을 맡겼으면 백만 원짜리 쓸 수 있는 영수증을 받는 거죠. 그리고 사용한 금액만큼 차감해서 기록합니다. 그래서 한 팔십만 원 정도 쓰고 이십만 원 남았으면 마지막 주막에서 정산을 하고 한 이십만 원 받아서 나오면 주막끼리도 자동적으로 금액이 분배가 되고 여행자든 깔끔하게 여행을 마무리할 수 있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 신용거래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작용했던 거죠. 어, 작동을 했던 거죠. 어, 실제로 조선 후기 대동여지도 같은 경우에도 그것을 보는 또 다른 시각이 조선 후기의 상거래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서 휴대용 지도가 필요해서 이것을 목판으로 만들어서 찍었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교수님도 계시는데요. 조선 후기의 상공업이 상당 수준으로 발달했다는 그런 짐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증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주막은 사실상 사람, 돈, 정보가 빠르게 유통되는 하나의 플랫폼이었고요. 또 하나가 이런 신용거래가 전국적으로 이루어졌던 그런 신용망을 갖춘 네트워크 시스템을 가진 굉장히 혁신적인 플랫폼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 돈, 정보가 유통되는 혁신적인 플랫폼이었던 거죠. 어, 이런 신용 기반 화폐가 작동했던 게 어, 외국에서도 있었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도에 아일랜드에서 노사 갈등으로 육 개월간 은행을 폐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걱정과는 달리 이런 개인적이고 비공식적인 신용 시스템이 잘 작동하면서 은행 시스템 대신에 어, 잘 작동이 됐다고 해요. 민간에서만 오십억 파운드 규모의 결제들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결국 거래에서 중요한 건 신용도인데, 뭐 동네 선술집 작은 가게든 이 당시에는 뭐 그런 것, 이, 아일랜드에서는 이런 속속들이 상대방 정보를 알고 있어서 신용도 산정이 굉장히 쉬웠고 서로서로 굉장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비공식적인 신용 시스템 상에서도 거래가 잘 작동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 돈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초반에는 어떤 정확한 가치에 기반해서 그런 화폐가 어, 거래의 기준이 됐다면 앞으로는 이제 점점 이런 신용에 기반한 화폐로서의 모델이 그런 이해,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하는 사람들도 생겼고, 특히 이제 블록체인 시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관점에서 이해를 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고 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그 국회 법사위에 통과해서 이슈가 되고 지금 본회의 표결을 앞두고 있는 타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 비즈니스 모델이 어떤 거고, 그래서 이 타다가 어떤 관점에서 이 사 차 산업혁명 비즈니스 모델로 볼 수 있는지 혹은 없는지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타다 금지법이 미칠 영향, 플랫폼 이코노미에 대해서도 간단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